배고프다. 얼른 집 가서 라면 끓여 먹어야겠다.
맞추면 두 배, 못 맞추면 꽝!
혹시 뭐지? 선생님 안녕하세요. 혹시 이게 뭐예요?
아, 이게 원래 야바이라는 건데요. 제가 이 병뚜껑을 왼손 아니면 오른손에 넣을 거예요. 이 왼손에 만약에 넣었다 치면은 당신 왼손을 고르면은 당신이 낸 거에 두 배를 드리거든요.
오, 이건 2등 아니야. 아, 그럼 저 핸드폰 낼 수 있나요?
아, 낼 수 있죠.
오, 감사합니다.
돈이 많으시네.
<laughs> 당신보단 많습니다.
아, 뒤 돌아세요. 섞어드릴게요. 아, 어디로 섞을까? 오케이, 여기로 섞었습니다. 뒤 도세요.
그러니까 제가 이 둘 중에 하나 맞추면 제가 핸드폰 두 개 얻는 거죠?
네, 그렇죠.
와, 제발. 저 오른쪽 가겠습니다.
아하하. 젊은이 한번 보시려나.
아! 안 돼, 아, 진짜. 아, 저 얼마짜린데. 아. 이렇게 포기할 수 없어! 사장님, 저 잔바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젊은이가 패기가 넘치네.
제발.
자, 뒤 도세요. 해드릴게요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자, 여기 갑시다. 가자.
제발. 왼쪽 가겠습니다!
아, 젊은이 패기가 넘치네. 근데 바꿀 생각 없어?
없습니다. 왼쪽으로 끝까지 하겠습니다.
가자!
안 돼! 아! 이게 얼마 만에 운이냐? 내놔! 내놔! 이보다 내가 운이 좋다! 당장하겠어!